낙지볶음이야. 낙지볶음을 말하는 거야. 근데 이게 근데 이게
물론 가격 다 잘라버려.
낙지 호롱구이.
맛있는 게 뭐냐면은 아 그렇게 먹어야 돼 원래.
목포에서 유명한 낙지 호롱구이.
근데 이게 조금 먹어야 맛있는 게 볏짚에 있지.
짠.
근데 명- 목포의 명물이야. 그런 거.
낙지 호롱구이? 낙지 호롱 먹기 힘들어. 들고 먹어도 이걸 깨물어 먹기가 힘들지.
아, 술 맛있네.
소고기 낙지 탕탕이.
소주 한 잔 잡아주면 이렇게 먹는 거 좋아.
야. 병어조림. 갈치 낚시하러 오랜만에 왔습니다. 우리가 탈 배입니다. 바다 오랜만. 갈치배 탔습니다. 목표는 열 마리. 화이팅! 낚싯줄에 설치할 갈치가 좋아할 만한 반짝이들. 많이 안 춥길 바라며.
인당 하나
갈치 낚시 오랜만에 하러 왔어요. 목포라서 운전해서 오느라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누가? 두더지님이. 이제 갈치 낚시 채비 어, 불 들어오는 걸로 하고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곧 이제 배가 떠날 거예요. 화이팅! 이제 출발! 우리 배가 싱싱 갑니다. 갈치 낚시 만선을 위하여 화이팅! 이제 배가 출발했고요. 비가 안 오는데 물방울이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서 비가 오면 걱정을 해서 우비도 챙겼어요. 목표는 열 마리. 지금은 그나마 좀 덜 창피한데 이제 낚시 끝나고 나면 완전 초췌해져요. 그렇지 않아도 잠도 많이 못 자고 와서 매우 피곤한 상태이긴 합니다. 저희 케이블카도 다리를 지나서 갈치를 잡으러 나가고 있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 맞으면서 이제 배가 거의 도착했어요.
아, 그러니까요.
이제 불도 켜놓으니까 이쁘죠? 다른 배들도 많이 떠 있습니다.
한 시간 동안 안 잡힐 때.
낚시는 하기 전이 가장 기대되죠.
눈을 이렇게 하세요. 껍데기에서 끼세요. 끼셔가지고 나오면은 이렇게 뺍니다. 하나 빼셨죠? 또 이쪽 하나 또, 또 찡기세요. 찡기셔서 다시 가운데를 빼세요. 이렇게 됩니다. 왜 이렇게 하냐면은 갈치가 먹이 항상 숨을 집으로 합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그 넓게 보이고 크게 보이고 조그만 껍데기를 우리가 올리는 것은 이렇게 바닥바닥해요. 그래서 안 되면 이렇게 하시고 이게 수심이 문제거든요.
어, 벌써?
오!
어? 우와! 잡았어?
아, 잠시만요.
<laughs> 아, 벌써 잡았다.
어,
갈치. 갈치.
아니야, 아니야, 가, 감지, 감지 말고.
그러면은 고기가 더 커 보여서 먹고 싶어지네. 낚시 시작하니까 우리 입어야겠다. 고기도 있고, 닭고기, 갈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상하게 쓰고 있었네, 내가. 자, 고기 있고. 한 바퀴 지나서 똑똑한 갈치만 남아서 생각보다 빨리 안 잡히네요.
형 열심히 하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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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사진 한번 찍어줄게.
하세요. 예, 예, 그냥, 그냥 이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아, 아, 크다.
아, 전보다 크긴 크다. 응.
아, 나 입질 왔는데 못 잡았어.
이거 이렇게 움직였어요.
어.
이렇게 한 번씩 움직여.
이렇게 툭툭 한단 말이야.
사이즈는 큰데 역시 잘 안 물어서 많이는 안 나온 것 같아요. 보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네요. 하나, 둘, 셋. 여기 화면에도 보여줘봐. 막 너무 빨리 올렸나봐. 아, 아, 뒤로. 갈매기들. 다음 포인트로 이동 중. 지금까지 총 다섯 마리 잡았어요. 이제 목표까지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 설거지 하고 있는데 케이블카 반짝반짝 보이네요.
아, 먹고 왔어.
어?
아,
저기서 불꽃 축제 하는데 멀어서 잘 안 보이지만 지금 서울에서 오늘 여의도 불꽃 축제 하는 날인데 목포에서도 하네요. 어쨌든 불꽃을 봤으니 좋군요. 와, 예쁘다. 비록 갈치는 놓쳤지만 불꽃 구경도 하고 운이 좋은 날이네요.
오늘 하니와 함께한 목포 갈치 낚시 어떠셨나요? 당신의 인생이 한 스푼 더 달콤해졌다면 좋댓구알 부탁드려요. 갈치 얼마나 잡았는지 궁금하시죠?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갈치
두더지님과 저랑 합쳐서 삼십 마리 정도 잡은 것 같아요.
꽤 많은 수확입니다.
저희랑 같이 오신 분들도 열심히 하셔서 인당 열 마리씩 잡아갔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달콤하게 만나요.